희망입니다. 희망입니다. 바로 캄보디아의 여러분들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 캄보디아 여러분이 도와주시고 소중하게 후원해주신 금액으로 지난주 저희가 소개했던 내용이 뭐였죠? 바로 캄보디아에 저희가 전기 태양열 그걸 이제 해줬다. 태양열 지붕, 우리 이렇게 사진 보여드릴게요. 요 지붕에 태양열을 이렇게 만들어서 노후된 모든 것들 다 수정하고 화장실도 태양열, 지붕도 다 수리하고 이렇게 600명의 초등학교 학생들이 화장실을 수리했다. 그리고 아주 좋은 에너자이저 배터리로 교체하고, 그리고 요거는 A4 용지, 우리 아이들이 수업 시간에 정말 A4 용지가 없어서 또 쓰고 또 쓰고 했는데 저희가 또 모두 다 지원해 드렸고요. 태양열판을 사용해서 우물, 정수시설, 그리고 교실 전등 대부분을 태양열판으로 바꿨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영수증도 제임스 지부장에게 받았고, 그래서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자, 기대해 주십시오, 여러분. 자, 드디어 오늘 바로 원래는 여러분들이 우리 여기 계신 분들 꼭트넛 초등학교 가보신 분들 손 드세요. 저요 하고 손 드세요. 정말 많은 분들이 가보셨죠. 저희가 3번을 갔는데 매년 매년 갔으니까요. 자, 원래 갔을 때 이렇게 지붕에 전등이 없어서 아이들이 지금 낮입니다. 낮인데 이런 상태에서 공부를 했어요, 여러분. 이런 상태에 공부를 했는데 이렇게 해서 우리가 여기 우리 명아님 보이네요. 명아님 아이들에게 어둡죠. 어두웠단 말이에요. 이렇게 공부하기도 힘들고 또 낮에 비가 오면은 또 비가 새가지고 지붕에서 비가 새고, 하지만 여러분들 덕분에, 여러분이 후원해 주신 소중한 덕분에 이렇게 어두워서 비가 오면 공책이 다 젖고 전등이 없는 이 꼭트넛 초등학교와 드디어 전등과 태양열판 공사 그리고 지붕 공사까지 다 끝난 현장을 여러분들 소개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여러분. 우와. <laughs> 여러분, 이랬던 학교가, 이랬던 교실이 바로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야, 요게 바로 오늘 카카오톡으로 꼭 캄보디아에서, 자, 이랬던 학교가 이렇게 어두웠던 학교가 여러분 덕분에 학교 전등 공사를 다 마치고, 전등 한번 보시겠습니까, 여러분? 전등 짠! 이렇게 태양열판으로 전기세도 안 먹고 태양열판으로 선풍기도 잘 돌고, 여러분 후원해 주신 덕분에 이렇게 학교가 아이들이 아이들이 너무나 자신의 친구들의 얼굴이 이렇게 환한지 몰랐다고 전부 다. 예, 친구의 얼굴이 이렇게 환한지 몰랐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 정도로 아이들이 이렇게 환하게 웃어주고 칠판이 너무 잘 보이죠? 칠판 보세요, 여러분. 칠판. 저희가 가서 학생들을 가르칠 때만 해도 정말 어두워서 이 상태에서 가르쳤는데 이 상태 아이들 보세요, 여러분. 안 보여. 얼굴이 더 까매. 진짜 아이들이 그따나 타서 얼굴이 막 까만데 이런 상태가 이렇게 우리가 공부를 가르쳤거든요. 그러니까 잘 보일 리가 있겠습니까? 아이들 얼굴도 잘 확인하기 힘든데 그랬던 아이들이 이렇게 환한 공간에서 여러분 덕분입니다. 아싸, 희망입니다. 희망. 여러분 저 기분 좀 좋아해도 됩니까? 예, 여러분 덕분에 정말 희망이고 또 희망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렇게 환한 전등이 이제 우리 내년에, 올해 빨리 빠르게 코로나가 좋아져서 정말 아이들에게 또 한글 가르치고 운동회도 열고 줄넘기도 하고 숨바꼭질도 하고 그렇게 하기를 진심으로 희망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좋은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저수지 물을 먹던 아이들에게 우리가 정수시설을 해줬죠. 정수시설을 해줬는데 지금은 온 마을뿐만 아니라 옆 마을 10km, 20km 떨어진 마을에서도 이렇게 물통에 물을 받으러 옵니다.
네, 지금 동네 사람들이 와서 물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다른 동네, 수십 킬로 떨어진 동네에서 물통을 받고 있는 모습이에요.
아, 여기 계단 물 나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전부 다 이렇게 지금 오토바이를 타고 와서 물통을 타고 와서 우리가 만들어준 우물, 여기는 우물이 아니고요.
ទឹកស្អាតជាង សៀមរាប។
지금 보이는 거는 우물에 물이 많다 보니까 이쪽으로 정수 보틀 식스를 더 하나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곳에 이렇게 다 만들어 가지고 마을 주민뿐만 아니라 오토바이 타고 멀리서 멀리서 이렇게 다 어른들이 학교로 다 온대요. 그래서 이 꼭트넛 초등학교가 여러분 덕분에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의 샘물이 되어서 이렇게 많은 분들의 식수를 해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희망입니다. 야, 정말 눈물 나도록 감사한 시간입니다, 여러분. 아, 이곳이 바로 채환과 희망을 파는 사람들. 아, 여러분들 독거 관심 있는 분들은 www.hf.or.kr이나 02-2665-5560으로 전화하셔서 정기 후원도 가능하고 그리고 일시 후원도 가능합니다. 우체국 계좌는 공익법인 희망을 파는 사람들 모두 다 여러분들이 기부해 주신 금액들은 이렇게 소중한 곳에 사용된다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매일매일 모든 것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laughs> 여러분 짱입니다. 고맙습니다. 또 더 좋은 캄보디아 소식으로 여러분들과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희망입니다. 안녕.